의사들이 추천하는 지방 태우는 습관 5가지. 몸속 지방 쉽게 안 빠진다고요? 이 5가지만 매일 지켜보세요. 화면을 2번 누르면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. 백년건강. 첫 번째, 아침에 물 한 컵부터 시작하세요. 잠에서 깬 뒤 물 한 컵은 우리 몸의 엔진을 켜주는 신호입니다. 대사가 활발해지면서 지방 분해가 시작돼요. 두 번째, 식사 전 10분 가볍게 걸어보세요. 식사 전 짧은 산책은 혈당 급등을 막고 지방이 쌓이지 않게 도와줘요. 세 번째, 단백질 먼저 드셔보세요. 식사하실 때는 고기, 생선, 달걀 같은 단백질을 먼저 드세요. 근육은 지켜주고 지방은 줄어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저녁 9시 이후는 금식입니다. 밤늦게 먹은 음식은 대부분 지방으로 바뀌어요. 저녁은 가볍게, 그리고 9시 전에 마치는 게 좋습니다. 다섯째, 하루 10분 복식호흡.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은 복부를 자극해 내장지방 줄이는데 효과적이에요. 지방은 한순간에 빠지지 않지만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분명히 몸이 달라집니다. 궁금하신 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